25살 새로운 도전, 미국 이민 후 영어 회화를 배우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낯선 환경에서 언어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을까요? 1. UNLV 캠퍼스에서 친구 사귀기. 성인이 되어 유학을 오니 젊은 학생들과 어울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타문화에 관심 있는 친구들과 교류하며 완벽한 영어가 아닌 진심 어린 태도로 소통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어 몇 개만 이해했지만 반복하며 점점 더 많은 표현을 익혀갔습니다. 중요한 건 틀려도 시도하는 용기였어요. 2. 점심 같이 먹으며 대화 연습하기. 수업이 끝나면 친구들과 카페테리아에서 함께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영어 실력이 점점 늘어났어요. 처음엔 젖먹이 아이처럼 단순한 문장만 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문장을 조합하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했어요. 3. 도서관에서 동화책 읽고 듣기. 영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 도서관에서 동화책을 빌려 읽고 오디오북을 들었습니다. 이미 아는 이야기라 내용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고 발음 연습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테이프를 반복해서 듣다 보니 귀가 트이기 시작했고 친구들의 말을 점점 더 알아듣게 되었어요. 영어 발음이 부드러워졌다는 칭찬도 받았죠. 4. 친구들의 파티 참석하기. 친구들과 가까워지면서 생일 파티에도 초대받았습니다. 처음엔 미국식 파티 문화가 낯설었지만 각자 음식을 가져오는 방식도 배우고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었어요. 음악을 듣고 함께 춤추고 즐기다 보니 언어가 달라도 친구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25살의 나는 미국이라는 새로운 환경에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부딪히다 보면 어느새 언어 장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언어는 공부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혀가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도 열린 마음으로 도전해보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